자, 사십팔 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십팔 쪽. 음, 자, 보겠습니다. 어, 이걸 에이비의 곱으로 나타내랬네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얘를 그냥 지수로 바꿀게요. 우리 어떻게 a의 네 제곱은 십육분의 일로 바꿀 수 있겠죠. 이해돼요? 로그. 그러면 a의 네 제곱은 십육은 뭐죠? 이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겠죠. 그럼 우리 지수 넘길 수 있다 그랬죠. 지수 넘기면 뭐가 된다 그랬죠? 지수 넘어오면 역수 된다 그랬죠. 그럼 계산하면 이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어서 아, a가 얼마가 돼요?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어떻게 바꿔요? 루트 이의 팔 제곱이 뭐가 된다? b가 되는 거죠. 루트 이는 뭐죠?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그거의 팔 제곱이 b가 되는 거니까 아, 얘는 뭐야? 곱하니까 없어지니까 사가 남죠. 그럼 얘는 이의 네 제곱이죠. 그럼 b는 얼마가 돼요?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문제는 a랑 b랑 곱하랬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팔 됩니다. 다음. 자, 로그 x, 로그가 성립될 조건이죠. 성립될 조건 총 몇 가지? 세 가지. 어떻게? 밑은 영보다 크고, 두 번째는 밑이 영이, 아, 일이 아니고, 세 번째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인 진수가 뭐가 돼요? 영보다 커야 된다. 됐어요? 자, 얘는 정리하면 a가 이보다 크죠. 여기는 a가 뭐가 아니에요? 삼이 아니라는 거죠. 사 번 이 차식이 영보다 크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공중에 떠 있어야 된다. 공중에 떠 있다는 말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접하는 근이 없으니까. 그래서 얘는 판별식을 갑니다. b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사, a가 일, c가 a니까 사 에이죠. 얘가 영보다 작아야겠죠. 그럼 인수분해하면 a로 묶어내면 a 마이너스 사 영보다 작으니까 아, a의 범위는 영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다. 그래서 총 몇 가지 범위 나와요? 세 가지 범위 나오겠죠. 이거 계산하라는 거겠죠? 그러면 자, 이보다는 크고요. 그 다음 뭐는 아니야? 삼은 아니니까 아니다. 어떻게? 양쪽으로 간다 그랬죠. 양쪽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은 영보다는 크고 얼마? 사보다는 작다 했으니까 셋 다 겹치는 거는 여기랑 여기가 셋 다 겹치겠죠? 그래서 범위는 이보다 크고 a가 삼보다 작거나 또는 삼보다 크고 a가 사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a의 범위 구하랬나요? 네. 됐죠?
자, 다음을 구하랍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하나씩 정리해보면요. 얘는 로그 이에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이분의 일이죠. 더하기 얘는 로그 이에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 다음 로그 이에 뭐가 되죠? 사분의 삼이 되겠죠. 해서 점점점점 계속 오자는 거죠. 얼마? 계산, 마지막 계산하면 로그 이에 얼마? 육십사분의 육십삼이 되겠죠. 자, 더하기는 로그끼리 뭐한다? 곱하는 거죠. 곱하니까 자, 진수끼리 다 곱하니까 곱하다 보니까 육십사분의 육십삼 오겠죠. 그리고 보니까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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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다 보니까 남는 거는 아, 뭐만 남아요? 로그 이에 육십사분의 일만 남겠죠. 자, 육십사분의 일은 얼마죠? 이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육에 로그 이의 이가 되고요. 로그 이의 이는 일이죠. 그래서 결론은 얼마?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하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제 상용 로그 배웠으니까 곱합 지수, 아, 로그의 곱하기는 다 상, 상용 로그로 바꿀 겁니다. 그럼 얘는 로그 이분의 로그 삼이 되고요. 곱하기 얘는 로그 삼분의 로그 사가 되고요. 얘는 로그 사분의 로그 다 써야 될까요? 점점점 쓰다 보니까 얼마가 돼? 마지막에 로그 칠분의 로그 팔이 되겠죠. 보면 알겠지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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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약분되죠. 다 약분되고 보니까 남는 거는 뭐만 남아요? 로그 이분의 로그 팔 남죠. 자, 로그 이는 더 이상 건들 게 없는데 로그 팔은 뭐죠? 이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아, 로그 팔에서 세제곱 세제곱 앞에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삼 로그 이가 되겠죠. 그래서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결론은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x, y, z 이거 구하랍니다. x, y, z일 때 로그 구하랍니다. 그대로 갖다 넣읍시다. x가 루트 a라 그랬죠. 자, 근데 넣기 전에 이거는 하자. 우리 정리는 좀 하자. x는 a의 몇 제곱? 이분의 일 제곱. y는 a의 삼분의 일 제곱. z는 a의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x 갖다 놓으면 여기는 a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그 다음 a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a의 사분의 일 제곱에 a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자, 계산합시다. 로그 여긴 a에 다 더하려니까 통분해야 되겠죠. 십이로. 그럼 여긴 육, 사, 삼이고 여긴 a 그대로겠죠? 자, 정리하면 로그 a의 십이분의 십삼 제곱이고 진수는 a겠죠. 자, 우리 지수는 앞으로 뺄 수 있는데 어떻게? 밑에 있는 건 나오는데 어디로 와? 분모로 온다 그랬죠. 그럼 나오면 분모 십이분의 십삼이고 위에 진수에서 나올 거 없죠? 나올 거 없으니까 그냥 일로 하면 되겠죠. 일분의 일. 그리고 남는 거는 로그 a의 a 이렇게 남았겠죠. 얘는 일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는 얼마? 십삼분의 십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엑스와이다. 그럼 우리 이것도 뭐 해야 돼요? 바꿔야 되겠죠. 우리 엑스와이 찾자. 어떻게 해요? 아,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음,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음, x니까 이걸 x로 바꿉시다. 이거 뭐 하면 돼요? 자, 이십의 x제곱이 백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로그로 바꾸면 되죠. 그럼 로그 이십의 백이 얼마예요? x라는 거죠. 마찬가지에 오십의 y제곱이 백이라 했으니까 로그 오십의 백이 얼마 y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여기다 대입하자니까 조금 불편해. 불편하니까 이거를 조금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바꾸냐면요. 잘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볼 거예요. 이렇게 보면 뭐야? x, x 약분 되겠죠. 그럼 남는 건 뭐 남아? y분의 일 남겠죠. 더하기 이렇게 하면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 남아요? x분의 일 남겠죠. 그럼 이거 구하라는 거야. 됐어요? 자, 갖다 넣으면 얘는 뭡니까? 로그 어, 오십의 백분의 일이고요. 더하기 얘는 뭐가 되죠? 로그 이십의 백분의 일 되겠죠. 자, 로그의 생명은 뭐라고? 밑을 맞추는 거죠. 밑. 근데 밑이 달라요. 그럼 뭐 하자? 아, 얘네들이 바꾸면 되겠네. 바, 바꾸면 맞아지겠죠. 자, 밑이랑 진수랑 바꾸면 뭐가 돼? 역수가 된대죠. 역수. 그럼 얘는 뭘로 바뀌어요? 로그 백에 오십으로 바뀌겠죠. 얘도 뭘로 바뀌어요? 로그 백에 이십으로 바뀌겠죠. 됐어요? 더하기는 뭐 하자? 서로 곱하는 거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곱하면 얼마 돼요? 천 되겠죠. 자, 정리하면 백은 뭐야? 십의 제곱이죠. 천은 십의 세제곱이겠죠. 그러면 얘는 분모로 오고 얘는 분자로 나오겠죠. 그래서 결론이 얼마? 이분의 삼이다. 그래서 값을 구하랬으니까 답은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하래요. 자, 정수 부분은 로그 이의 칠이 대충 얼마쯤 되는지 보는 거야. 그러면 로그 하나 찾는 거야. 자, 로그 이의, 아, 이의 이는 좀 자리가 없어서 좀 다시 쓸게요, 이거. 자, 로그 이의 이는 얼마죠? 일이죠. 로그 이의 사는 뭐예요? 로그 이의 이의 제곱이죠. 그럼 얘는 이죠. 그쵸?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얼마? 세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이죠, 팔. 로그 팔은 로그 이의 세제곱이죠. 에코, 에코, 틀렸다. 로그 이의 세제곱이죠. 그럼 얘는 얼마? 삼이라는 거죠. 그러면 로그 이의 칠은 로그 이의 칠은 뭐와 뭐 사이에 있어요? 로그 이의 사와 로그 이의 팔 사이에 있겠죠. 그러면 얘는 이보다 크고 로그 이의 칠은 삼이, 로그 이의 팔은 삼이니까 아, 로그 이의 칠은 이와 삼 사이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로그 이의 칠은 이와 삼 사이에 있으니까 얘는 이 점 얼마 얼마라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면 아, 여기서의 정수 부분. 정수 부분 뭐예요? 얘죠? 그럼 정수 부분 이라는 거예요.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하느냐? 원래 있는 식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은 그게 소수 부분이에요. 됐어요? 자, 그럼 우리 정수 소수 다 찾았어요. 근데 얘를 조금 더 정리할게요. 이의 칠이고 이는 로그 이에 얼마라 할 수 있어? 이의 제곱이니까 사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이해돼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로그, 아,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다, 여기가. 그럼 얘는 계산하면요, 뭐가 돼요? 로그 이의 사분의 칠. 일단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쭉쭉쭉. 구하라는 거는 삼의 a제곱 더하기 이의 b제곱 구하랬어요. 자, 그러면 삼의 a가 이죠. 더하기 b는요, 이의 로그 이의 사분의 칠 되겠죠. 자, 로그가 지수에 있으면 뭐 할 수 있어? 얘랑 얘랑 바꿀 수 있다 그랬죠. 그럼 얘는 구가 되고요. 더하기 얘는 사분의 칠에 얼마예요? 로그 이의 이가 되겠죠. 얘는 일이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얼마예요? 구 더하기 사분의 칠이 되겠죠. 통분하면 사, 구, 삼십육 더하기 칠이겠죠. 그래서 사분의 사십삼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